이천십팔 년 오급공채 PSAT 자료해석 나책경 사십 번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풀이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구체적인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주세에 관한 자료 옳은 것, 판매량과 판매 가격 곱하면 판매액, 판매액 역시 나오는구나. 공제금액 빼고 세율 곱하면 주세 나오겠다. 주세 나오는 문제가 중요하겠군. 주류별 주세, 주류별 판매이익, 판매이익, 주세 문제를 먼저 풀어보자. 판매량과 공제금액 각각 주세를 구해보면은 판매이익 이거 천병이니까 백만 원 단위로 맞추려면 공 세 개 지우고 이백이십오 공, 백칠십오 공, 백육, 천육백 이랬을 때 판매액에서 공제금액 뺀 금액 적으면 천팔백, 천사백, 천이백 곱하기 세율하면은 백팔십, 이백팔십, 백팔십이 되겠구나. 이랬을 때 탁주의 주세는 과실주의 주세보다 둘이 같으니까 큰 거 아니고, 또 각 주세 판매량과 공제금액, 판매량은 판매액 안에 있고 공제금액, 그러면 이 부분이 각각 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니까 세율이랑 곱한 주세가 십 퍼센트 증가하는 것이고, 그러면 주세에 십 퍼센트 곱한 게 칠백팔이어야 되는데 칠백팔은 십일의 배수 아니야. 그럼 디귿 틀렸다. 답은 삼 번. 네, 어, 지금 제가 문제를 굉장히 빨리 풀었는데요. 아마 실전에서도 저는 이렇게까지 빨리 풀지 못했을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저는 피셋이라는 공부를 굉장히 오래 했고, 오랜만에 이 문제를 풀어봤다 해도 그 문제를 풀어봤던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빨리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우선 제가 이 문제를 봤을 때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보기가 하나는 주류별 판매액, 판매량, 판매량과 판매, 병당 판매 가격, 즉 표 일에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 둘을 곱한 판매액을 기준으로 그 답을 도출해내죠. 그런데 이 니은 같은 경우는 주세가 나오고요. 디귿도 주류별 주세, 그러니까 각 주류별, 이것도 주류별 주세죠. 어쨌든 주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판매량과 판매 가격, 병당 판매 가격이 나오고 주류별 판매액이 나옵니다. 즉 기역 리을보다는 니은 디귿이 더 답이 되는 선지에 가깝다는 게 느껴지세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기역과 리을은 표 일만 가지고 문제를 풉니다.
그러나 니은 디귿 같은 경우에는 표 일뿐만 아니라 표 이를 같이 가지고 풉니다. 특히 지금 제가 이 문제를 보자마자 주목했던 부분이 주류별 세율, 주류별 여기 세율은 있고 판매액 있고 판매액은 이거 두 개 곱한 거죠. 공제금액 있고 주류별 주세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주류별 주세를 구할 수 있는 모든 식들을 알고 있어요. 즉, 주류별 주세를 궁극적으로 도출해내는 것. 강사님들이 제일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표를 가지고 표에서 최종 도출 가능한, 가능한 정보가 무엇인지에 초점을 두라는 것이죠. 이 최종 도출 가능한 정보를 묻지 않고 답이 나오게끔 하는 문제는 굉장히 극소수일 거예요. 결국에 우리한테 어떤 표를 주고서 그 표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전달해 줄 수 있는 정보까지 이해한 사람만이 더 문제를 잘 접근한 것으로 평가하게끔 그렇게 문제를 만들어 뒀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판매량과 판매 그 가격만 보고서 해결이 가능한 기역 리을 선지보다는 니은 디귿 선지가 좀 더 중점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런 말 했던 거 기억나시죠? 기역부터 리을의, 리을의 보기 조합형 문제는요. 결국에 특히 보기 조합형이고 특히 문제 자체가 두 개씩 보기 구성이 된다면 이것은 기역부터 리을까지 무엇을 보아도 사실 그 유불리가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운 좋게 두 개만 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세 개까지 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유불리가 크지 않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제가 옛날에 선지 접근법 가르쳐 드렸던 것처럼 막 선지에 대해서 고심할 필요 없이 네 개 중에 가장 편안한 선지를 먼저 고르시는 것도 여러분에게 하나의 어떤 전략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좀 쉬운 거 먼저 접근하는 것이 어, 접, 접근한다면 오히려 세 개를 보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저처럼 조금 연습이 많이 되신 분들은 두 개만 보는 것으로 해결을 끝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만 보고 끝내려면 보통은 그 출제자가 궁극적으로 묻고자 하는 그 핵심 보기를 먼저 판단하는 것이 두 개만 보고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주세라는 것을 담고 있는 선지를 먼저 보는 전략을 취한 것입니다. 즉, 주세, 최종 도출 가능한 정보인 이 주세를 묻는 선지를 먼저 보자 이렇게 됐던 거죠. 근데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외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주세를 먼저 보지 않고 쉬운 선지를 먼저 보는 것이 보는 것도 좋음 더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히려 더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니까요. 표 일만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는. 그래서 제가 기역부터 천천히 여러분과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을 보면요. 표 일만 가지고 보면 돼요. 판매량과 병당 판매 가격이 각각 십 퍼센트씩 증가한대요. 그러면 지금 궁극적으로 풀어내야 하는 것은 판매액이기 때문에 둘의 곱이 판매액이라는 것을 눈치를 채셨다면 제가 이 부분 사고를 굉장히 빨리 한 데에는 정말 수많은 기출에서 판매량과 판매량 대 판매량 분의 판매 가격, 즉 병당 판매 가격 자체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병당 판매 가격에 한 병당 이제 그러니까 네, 판매, 병당 판매 가격인데 그게 몇 병이었느냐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곱해서 총 판매액을 구하는 것은 좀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시면 좋아요. 꼭 이거 식을 주어지지 않더라도 이런 건 안 주어줍니다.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래서 위아래가 각각 십 퍼센트 증가한다면요, 여러분. 십 퍼센트 증가하면 일 점 일 배죠. 또 십 퍼센트 증가하면 일 점 일 배예요. 둘을 곱하면 백이십일이니까 이십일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실주는 변화가 없다고 했기 때문에 영 퍼센트 증가하는 것이고요. 둘의 모수를 알아야 되죠. 모수가 그 거리비와 그걸 알려주니까요. 즉, 지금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 자체는 이 십오 퍼센트와 각각의 거리비는 십오와 육인데요. 이게 각각 이 대 오죠. 그랬을 때 모수가 오 대 이의 비율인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모수는 뭐예요? 이 판매액이죠. 그렇기 때문에 판매액을 구하려면 여러분들이 둘의 곱을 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천천히니까 가볍게 천칠백오십, 천육백 적어주시면 되고요. 얘는 공세개 빼고 천 빼고 나머지 해주시면 이천이백오십이 되는 거죠. 이거를 사실 요 정도만 계산을 해도 되는데요. 굳이 이 숫자를 한 것은 다음 문제 백만 원 단위를 맞추기 위함이에요. 이거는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어쨌든 앞에 숫자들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얘는 앞에 세 숫자만 생각하면 사백, 얘는 백육십, 이 대 오인 거 보이세요? 팔십으로 보면요. 이 대 오죠. 즉 맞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지금 제가 이 문제를 풀면서도 도출이 아니라 확인을 하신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십오 퍼센트 너가 맞아 라고 해두시고 십오 퍼센트가 진짜 맞는지 그 거리의 비와 그 이제 모수의 가중비를 비교를 한 것이죠. 가중비와 거리비가 동일한지 비교를 한 것입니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니은 보기로 가볼게요.
탁주의 주세는 과실주의 주세보다 크다. 결국 지금 이것은 주류별 주세 이 부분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주세를 도출하려면요. 일 번 판매액을 알아야 하고요. 우리 판매액 구했죠. 이 번 공제금액을 판매액에서 빼야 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아까 여기서 여기를 뺀 것을 구해 놓은 거죠. 이 번. 그 다음에 세율과 곱해야 해요. 세율과 곱해야 돼요. 그러면 얘네들을 곱해서 제가 아까 지워버렸는데 백팔십, 이백팔십, 백팔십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세율을 구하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탁주의 세, 주세와 과실주의 주세가 크다가 아니라 동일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 주류별 판매량과 공제금액. 판매량과 공제금액이라고 했는데요. 제가 아까 푸는 거에서 보셨던 분들 있으신가요? 제가 판매량을 바로 판매량이 십 퍼센트 증가가 아니라 판매액의 십 퍼센트 증가로 바꿔서 생각을 했죠. 이거 왜 그래요? 여러분들 판매액을 도출하는 식은 판매량과 병당 판매 가격에 곱하기 곱으로 도출이 가능합니다. 이랬을 때 판매량의 십 퍼센트를 곱하나 이거 전체의 십 퍼센트를 곱하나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판매량의 십 퍼센트 증가를 판매액의 십 퍼센트 증가로 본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이 번으로 도출한 이 금액 자체가 전체적으로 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보이세요? 공제금액도 십 퍼센트 증가, 판매액도 십 퍼센트 증가. 그렇기 때문에 이 주류별 세율과 곱해서 최종적으로 도출하는 이 주세 자체가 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주세가 십 퍼센트 증가. 그랬을 때 주류별 주세의 합이 백팔만 원이다 이랬는데 여러분 여기서 약간 숫자 센스 발휘해보세요. 백팔이 아닌 칠백팔. 칠백팔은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결국에 주세 총 이거 다 더해서 합에다가 일 점 일 곱할 건데요. 이거 일 점 일 곱하는 거 생각해 보셨을 때 결국에 십일의 배수여야 한다는 거 보이세요? 어떤 정수, 이거 합해서 정수가 나오죠. 정수에다가 십 퍼센트를 곱했, 일 점 일을 곱했을 때 그 값은 십일의 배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칠백팔이라는 숫자가 십일의 배수여야 하는데요. 여러분들 십일의 배수는 앞에 있는 두 자리와 뒤에 있는 두 자리가 이렇게 합이 맞물려야 돼요. 즉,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뭔가를 곱했을 때요. 뭐 육십일, 육십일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보이세요? 십일의 배수는. 그러니까 동일한 숫자가 하나 밀려서 써지기 때문에 곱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요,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들으셔야 하냐면요.
팔이 있죠. 팔이 있는데 여기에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일단 팔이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앞자리가 칠이라는 것 자체는 뭔가 올림을 했다면 육십팔 정도겠죠? 그랬을 때 여기도 육십팔, 여기도 육십팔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돼서 칠백사십팔이라는 숫자가 나오고요. 어, 숫자가 너무 큰데 하고 육을 하나 낮춰봐 보세요. 그럼 오십팔, 오십팔이니까 팔에 십삼, 육, 택도 없죠. 즉 이런 십일의 배수 자체가 이것까지 생각 안 하셔도 여기서 지금 우리가 오십팔로 한다고 생각했을 때 떨어지는 숫자의 폭을 생각을 해보셔도 좋죠. 어쨌든 십일의 배수가 아니라는 걸 눈치를 채신다면 이것을 바로 잠시만요. 네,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칠백팔이라는 숫자를 보고 십일의 배수가 아니니까 바로 디귿은 아니야 이렇게 하고 가볍게 넘어가실 수도 있어요. 그치만 난 불안해 라고 하셨다면 총 주세가 얼마입니까? 팔십, 팔십, 팔십이니까 이백사십 있을 거고 백 단위 더하면 사백이죠. 그래서 육백사십이 있으니까 육백사십에 십일 배 얼마죠? 칠백사 이렇게 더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칠백사라는 것을 확인하시고 칠백팔 아니네 라고 하셔도 괜찮지만요. 아까 제가 말한 일 점 일을 결국에 곱해야 한다면 십일 배인지 먼저 확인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 다음에 리을 보기 볼게요. 판매량은 각각 십 퍼센트 증가하고 병당 판매 가격은 십 퍼센트 하락했대요. 보이세요? 판매량은 십 퍼센트 증가, 일 점 일 곱할 거고요. 판매 가격은 십 퍼센트 하락, 영 점 구 곱할 거예요. 일 점 일 곱하기 영 점 구는 얼마입니까? 영 점 구구입니다. 즉 전체에서 일 퍼센트 하락한 거 보이세요? 일 퍼센트 하락하였기 때문에 A업체의 주류별 판매액의 합은 오오사사 이렇게 했는데요. 이거 되게 예쁜 숫자인 거 보이세요? 방금 제가 이게 십일의 배수인지 확인을 해봐라 했던 것처럼 일 퍼센트 하락했으니까 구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숫자인지, 즉 구십구의 배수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걸 실제로 구십구의 배수인지라고 확인하기보다는 보이세요? 얘가 얼마가 더해지면 예쁘게 딱 숫자가 떨어지겠어요? 여기 백을 만드는 숫자 오십육을 더하면 오천육백이 되는 거 보이세요? 즉 오천육백 빼기 오십육이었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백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를 뺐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랬을 때 어, 불안해요. 저 오천육백이 답이 아니었으면 어떡해요? 오천오백이나 오천사백이었으면 어떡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면 확인을 마지막까지 해보는 겁니다. 저는 이런 거 잘 확인을 안 해요. 설마 <laughs> 이런 것까지 맞춰줬는데 여기를 틀리겠어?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문제가 결국 묻고자 하는 바는 십 퍼센트 증가 십 퍼센트 하락했을 때 전체에서는 일 퍼센트 하락했다. 요거를 아니? 라는 측면인데 그거를 일 퍼센트 하락한 걸 확인을 했다면 굳이 더 이상 확인하지 않는 요런 좀 대범함이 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전체 정답률에 이제 방해가 될 수도 있지만 이게 문제를 빠르게 풀게 해서 오히려 제가 되게 산뜻한 기분으로 계속 문제를 이끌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틀릴 때는 빠르게 틀리자 이주의여가지고 좀 그렇게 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법고시 자료 해석에서 제가 유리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봐, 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오천육백이라는 숫자를 저희가 굳이 확인을 하게 된다면요. 아까 사백과 백육십 기억나시나요? 이거 더하면 오백육십이죠. 이거에서도 또 확인하지 않고 아 그래 맞겠구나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아니 오백육십이잖아 오천육백 아니잖아 하면서 단위까지 생각하시면은 또 머리가 아파질 수 있거든요. 근데 난 확인해야겠어 하면은 여러분들 보이세요? 제가 아까 설명한다고 하고 미뤄뒀던 거, 여기는 백만 원이 단위예요. 여기는 천병이 단위죠. 그랬을 때 천 곱하기 천이 백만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이거 천, 백만, 십억, 조 이거 꼭 아셔야 한다고 얘기 강조했던 거 생각나실 거예요. 그랬을 때 이게 지금 콤마 단위의 숫자들입니다. 그래서 천을 두 번 곱하면 백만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천병이 보이신다면 여기에 있는 공 세 개씩을 지워서 천을 만든다면 이 값은 여기 있는 이천이백오십, 천칠백오십, 천육백오십의 단위는 백만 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여기서 요거를 그대로 뺐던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단위를 맞춰서 생각을 해서 제가 아까 주황색에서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보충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천육백이 맞고요. 오천육백에 일 퍼센트를 뺀 오오사사 백만 원이 맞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의 킥포인트는 저는 결국에 숫자 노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숫자 노름 중에서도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들은 여기서 십 퍼센트 증가, 십 퍼센트 하락이 일 퍼센트 하락을 의미한다는 것과 각각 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이게 전체 십 퍼센트 증가로 환원하여 생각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기역에서 가중평균을 활용할 수 있었는지 등이 중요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도 십 퍼센트 가중평균이 아니라 십 퍼센트가 두 번 더해서 이십일 퍼센트였다는 거, 요런 것들 체크해 두시면서 다시 한번 찬찬히 스스로 풀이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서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